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오후죠. 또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요. 오늘 영상은 유보라님입니다. 왼쪽에 연락처 올라가고 있죠. 이쪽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또 제가 오자마자 애들을 쑥 훑어봤어요. 번호가 41번까지 있고 거의 오늘도 유보라님께서 거의 묵둥이 애들을 처분가로 내주셨습니다. 거의 다 뭐 10,000원의 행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000원이 안 되는 애들도 있습니다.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는 얼른 찐부터 해주세요. 자, 오늘 월요일부터 지금 비가 여기 울산에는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월, 화, 수 뭐 계속 비가 잡혀 있던데 이게 따뜻한 봄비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자, 1번입니다. 1번은요, 애연금입니다. 자, 금액이 15,000원이고요. 옆에 종이컵 있어요. 분 사이즈가 꽤 커 보이죠? 제가 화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지름이 15cm나 되는 그런 화분. 자, 여기 애연금. 요 아이도 색감이 참 맑고 예쁜 아이예요. 보시면 초록하고 이 노랑이 너무 예쁘죠? 여기 보시면 반반 이렇게 세로 줄무늬로 해서 색감이 이렇게 예쁘고, 다음 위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풍성한 아이, 애연금이라는 아이고 15,000원입니다. 2번은요, 라디칸스입니다. 12,000원이에요. 요것도 사이즈가 크죠? 자, 화분도 제가 화분 사이즈를 물어보신 분들 간혹 계셔가지고 제가 재보면 요것도 지름 보세요. 15cm 정도 됩니다. 요거는 앞에 여기 보시면 살짝 금이 간 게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화분값은 넣지 않으시고 여기 라드칸스, 자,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요 금액만 해서 12,000원이에요. 라디칸스 지금 꽃 피려고 지금 폼 잡은 거 보이세요? 작은 아이들은 하얗게 지금 방울방울 이렇게 맺혀있죠? 라디칸스 너무 예쁜 아이죠? 2번입니다. 3번은 온슬로우입니다. 14,000원이네요. 자, 요거는, 자, 요것도 화분 사이즈 트윈분이 이렇게 심겨있죠. 요것도 분 사이즈를 재보면 화분들 다 작은 아이들이 아니고요. 얘도 지금 14cm가 나옵니다. 여기 온슬로우 묵둥이. 자, 컬러가, 자, 멋있죠? 컬러가 이렇게 보라보라 연한 핑크빛으로 이렇게 내서 지금 두수가요, 4두 7두. 자, 7두로 되는 온슬로 군생 3번입니다. 4번은요, 데블손입니다. 14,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꽤 인기가 있고 되게 멋진 아이. 자, 화분도 보십시오. 분 사이즈로 이렇게 크죠? 다리발이 요래 있는 화분에다가 데블손 잎장 끝이 빨간 아이. 자, 너무 멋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자, 안에는 초록초록, 바깥에는 완전 빨갛게 이렇게 풍성한 4번 데블손 14,000원입니다. 5번은요, 자옥로금입니다. 16,000원에 내주셨고요. 이것도 분 사이즈가 꽤 있어요. 자, 이것도 사이즈가 너무나 좋은데 지금 화분 보십시오. 15cm 나오죠? 여기에 자옥로금이 이거 동글동글 완전 투명하면서 이거 가까이 볼게요. 이렇게 줄무늬도 싹 그리고 있으면서 중간중간 색깔 보라, 코랄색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고 5번 자, 금액 대박이죠? 16,000원입니다. 자, 6번 갈게요. 6번은 리톱스입니다. 23,000원입니다. 자, 사이즈가요. 뭐 여기 또 화분에 또 뭐라 적혀있죠? 해피하우스라고 적혀있어요. 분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데 이거는 지금 자를 보세요. 15cm 자를 훨씬 넘어가는데 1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톱스 모둠을 이렇게 예쁘게 심어 놓으셨어요. 종류가 엄청 다양하죠. 사이즈 큰 애부터 해서 미니한 아이들까지 여러 가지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얘도 지금 뭐 꽃들은 물고 여기는 또 분재하고 탈피하려고 막 준비 중인 아이들까지 해서 너무나 사이즈가 좋고, 아이고, 자, 금액도 너무 착하게 내주셨어요. 23,000원입니다. 7번은요 사과꽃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분보고요. 자, 사과꽃이요. 이 정도 사이즈 같으면 금액대가 꽤 나가는 아이인데, 자, 보십시오. 위에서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저 보이시죠? 지금 색감이요 너무 예뻐요. 위쪽으로 빨갛게 투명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서, 자, 옆쪽으로도 와, 사이즈가 굉장합니다. 자, 요런 사과꽃이요. 분재로 20,000원입니다. 8번은요 벤바디스입니다. 13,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분 사이즈 꽤 씁니다. 이것도 15cm 될 것 같은데 맞아요. 15cm가 됩니다. 분 사이즈. 여기에 벤바가 또 군생으로 이렇게 핑크빛을 예쁘게 내면서 올라가 있어요. 이 아이들도 전부 다 묵둥이. 자, 이렇게 두수가 많죠. 8번이고요. 13,000원입니다. 9번은요 발레리나입니다. 10,000원이에요. 10,000원의 행복 나왔네요. 자, 이것도 분 사이즈가 이것도 15cm 될 것 같은데, 자, 보시면 15cm 됩니다. 발레리나도 이렇게 지금 군생으로 쭉 이렇게 초록 연두빛을 내면서 나와 있는 아이인데, 얘는 자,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줄무늬 오렌지색으로 가운데 줄무늬 쪽쪽쪽 들어가 있죠. 자, 이름이 발레리나입니다. 이름도 예뻐요. 9번입니다. 자, 10번 갑니다. 10번은요 이름이 블루멘탈이고요. 금액이 아이고 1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참 예쁘죠. 제가 쇼츠 영상에도 올렸는데, 자, 화분하고 블루멘탈 얼굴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주름이 잡힌 듯한 요런 화분에 지금 블루멘탈이라는 얼굴이요 굉장히 예쁘네요. 완전 빨갛게 해가지고 입장이 단단하고, 이거는 지금 얼굴 사이즈가 완전 얼큰이에요. 13cm 정도 지름이 되는 그런 사이즈를 하고 있는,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죠. 블루멘탈 10번 10,000원입니다. 11번은요 샴페인이고요. 자, 이두 군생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요 화분은 도엔도분이죠. 자, 도엔도분에 심겨있는 샴페인. 자, 요것도 화분 사이즈 지름을 외경으로 재면은 9.5cm 나오는데, 여기 화분을 넘어가는 듯한 요런 사이즈의 샴페인이 2두로 올라가 있어요. 자, 금액이 아주 착하죠. 13,000원입니다. 요 아이들도 역시 묵둥이. 자, 오목하게 생긴 두 개가 다 올라가 있어요. 11번 샴페인입니다. 12번 파랑새입니다. 11,000원이네요. 자, 이 아이도 화분이 도엔도분. 아까 11번이랑 같은 화분이죠. 도엔도분에 심겨있는 파랑새.
자, 얘도 보니까 완전 묵었어요. 자, 보시면 잎장이 너무 단단해 보이고 뽀얀 분칠도 예쁘게 하고 있으면서 위에서 보시면 이 외두로 올라가 있는데 얘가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12번이고요. 파랑새입니다. 13번은요. 스페시스고요. 14,000원입니다. 이것도 분 사이즈 전반적으로 꼬맹이 분은 없는 것 같죠? 분 사이즈도 다 꽤 있어요. 이것도 10cm는 넘어 보이는데, 자, 분 사이즈가요 12.5cm가 됩니다. 여기에 너무나 얼굴이 귀여운 스페시스. 자, 지금 색감은 딱 보라랑 오렌지랑 적절히 딱 믹스된 그런 컬러감이죠. 얼굴이 동글동글 작은 아이들 이렇게 많이 빽빽하게 모여 있습니다. 스페시스고요. 14,000원입니다. 14번입니다. 펀퀸이고요. 11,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분 사이즈 보시고요. 자, 요 아이는 우리 유보라님은 사랑초를 참 많이 키우시는 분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저는 이거 새우클로바인 줄 알았어요. 요게요 다 사랑초라고 합니다. 얘가 물을 먹으면 지금 다 꽃이 핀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요거 심으실 때 같이 이렇게 얹어 놓으셨는데요. 요 꽃 피는 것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펀퀸도 완전 묵어서 색감이 여리여리 투명한 빛을 내고 있습니다. 요런 사이즈 14번 펀퀸 11,000원입니다. 15번은요 플로리디티고요. 12,000원입니다. 요것도 분 사이즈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자, 우리 플로리디티도 자, 3두로 올라가 있는데요. 얘도 완전 묵었어요. 안쪽에 속잎장을 보시면 색감이 완전 핑크. 자, 겉에는 다 얘는 또 오렌지입니다. 자, 완전 달달달 묵은 티가 나죠. 15번 플로리디티 군생 12,000원입니다. 16번 갈게요. 루츠라는 아이고요. 13,000원입니다. 이것도 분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이거 다 전체적으로 분 사이즈가 꽤 있어요. 자, 이거 화분 지름 재면 13.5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루츠. 자, 이것도 군생으로 한가득 또 올라가 있죠. 요거는 약간 꽃처럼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잎 모양이. 자, 요런 루츠가요. 16번 13,000원입니다. 17번은요. 팅커벨입니다. 12,000원이고요. 자, 요것도 청록색 사각분에 이렇게 심겨 있는 팅커벨. 아우, 팅커벨도 한 번씩 자주 나오는데 요것도 완전 목둥이라 가지고 옆에 목대부터 바로 보일 거예요. 가운데 목대가 쭉 뻗어 가지고 완전 탄탄해 보이고, 자, 잎장도 겉에 보면 완전 핑크핑크 예쁘죠? 얼굴 쬐만한 애들 목대 옆으로도 한가득 또 붙어 있습니다. 17번이고요. 팅커벨 12,000원입니다. 18번 갈게요. 펀퀸이고요. 11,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자, 분 사이즈. 얘도 분 사이즈가 한 13, 12, 14 되네요. 여기에 펀퀸. 자, 앞쪽에 펀퀸도 있었죠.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군생으로 앞쪽에 이렇게 5개, 뒤에 2개, 총 7두 됩니다. 자, 펀퀸. 요것도 예쁘게 물이 들었죠. 안쪽은 살짝 연두한데 겉에는 다 투명한 오렌지빛. 자, 18번이고요. 펀퀸 11,000원입니다. 19번요. 마젠타 철화입니다. 12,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 볼게요. 이것도 지금 분 사이즈가 얼마냐면 11cm 되는 사각분이에요. 여기에 마젠타 철화.
자, 얘도 완전 색감이 완전 자주, 진한 자주. 이쪽에 요거는 또 쌩얼이죠. 쌩얼도 이렇게 예쁩니다. 예쁘면서 풍성하게 올라가 있는 마젠타 철화. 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진한 색감이 너무 매력적인 19번이고요. 분재로 12,000원입니다. 20번은요. 이름이 은설이래요. 12,000원입니다. 이것도 사각분, 아까 29번이랑 같은 분인데요. 자, 지금 지름을 재보면 11cm가 되고, 자, 은설이라는 아이가 영상에 아마 처음 나오는 것 같아요. 보시면 엄청 이게 이름처럼 완전 은목걸이 같은 그런 질감, 색감을 내는 아이라고 합니다. 얘가 지금 물이 살짝 고픈 상태래요. 그래서 물을 주면 은빛이, 실버빛이 더 진하게 이렇게 낸다고 합니다. 자, 은설이라는 아이 20번입니다. 21번은요. 아르제입니다. 13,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참 예쁘죠? 자, 요런 분이 심겨있는 아르제. 자, 이것도 두수가 7두가 되죠. 7두. 우리 아르제도 안쪽에 이렇게 진한 핑크색으로 점을 콩콩콩 찍듯이 이제 색감을 내는 아이. 자, 밥이 많죠? 21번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22번입니다. 녹귀란이에요. 자, 13,000원이고요. 요거는 좀 높이감이 살짝 있는 요런 화분에 심어 놓으셨는데 분 높이가 거의 12, 12.5cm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녹귀란도, 자, 여기 보시면 초록 보이죠? 연두. 그리고 요런 데는 다 색감들이 지금 다 살구색이고, 우리 녹귀란도 꽃을 피는 아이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노랗게 맺혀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도 있고 지금 이쪽에도 녹귀란이 노란색 꽃이 활짝 피거든요. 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예뻐요. <laughs> 22번 녹귀란이고 13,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23번입니다. 조이라는 아이 나왔네요. 8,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 조이도 얼굴이 참 예쁜 아이. 자, 목도 쭉 하나 올라가서 완전 예쁜 코랄색, 형광 코랄빛이 예쁘게 내고 있는, 자, 가까이 가져가면 컬러감이요, 요래 산뜻하고 예뻐요. 자, 조이라는 아이 분재로 8,000원에 내주셨네요. 24번 갑니다. 터치미 나왔어요. 13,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이요, 도엔도분에 심겼고요. 요 도엔도분 아까 지름이 9.5였나요? 자, 외경이 9.5 맞아요. 9.5에, 자, 터치미 요거는 입장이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모양이, 자, 보이시죠? 자, 모양이 이렇게 생긴 아이. 굉장히 특이하고 약간 끝이 딱 꼬부라져 가지고 빨간색 색감을 진하게 예쁘게 내는 그런 아이죠. 24번 터치미 13,000원입니다. 25번은요, 릴리패드고요. 13,000원입니다. 요거는 저 보라색 요 화분이 참 예쁜데, 요 화분 예뻐서 아래쪽을 제가 봤어요. 이것도 공방분입니다. 색감이 참 예쁜 요 화분하고 지금 릴리패드하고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맞아요. 릴리패드도 우리 왜 초록초록한데 얘는요 완전 투명한 연두빛입니다.
보이세요? 색감 얘 릴리패드 중에서 굉장히 되게 사랑스러운 색감을 하고 있죠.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25번 릴리패드 13,000원입니다. 26번은요 라울이고요. 만원입니다. 자, 요 맛도 만원의 행복이 나왔는데, 자, 요것도 빨간색 분이 사이즈가 큰 편입니다. 이거 재면은 14cm 이렇게 되는 화분이고요. 아까 여기 우리 유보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기에 보시면 요 자국 있죠, 여기. 자, 여기가 깨진 부분이 아니고 처음부터 나올 때 여기 유약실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자, 깨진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또 릴리가 아니고 <laughs> 라울이죠. 자, 수영 보십시오. 쭉 멋들어지게 쭉 뻗어가지고 위에서 다 보시면 밥이 이렇게 많고, 자, 색감도 여러가지 색감을 다 내고 있는 라울 26번입니다. 27번 갈게요. 이름이 청구지묘라고 합니다. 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참 예쁘죠. 화분도 보고 요거 살짝 뺏어 볼게요. 자, 여기에 청구지묘. 자, 잎장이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으면서 색감이 완전 화려합니다. 자, 이름이 청구지묘. 이런 건 뭐 어느 누구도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27번이고요. 만원입니다. 28번 갑니다. 아이시그린이고요. 8,000원입니다. 이것도 거의 화이트톤, 크림톤 화분에 꽃그림이 그려지는 크림톤 화분에 아이시그린 외두가 딱 멋지게 올라가 있네요. 자, 금액이 8,000원이죠. 자, 이것도 분칠을 예쁘게 하면서 얼굴 사이즈도 종이컵보다 훨씬 큰 사이즈 묵둥이 아이시그린입니다. 28번이고요. 8,000원이에요. 29번 갑니다. 자, 별의 눈물입니다. 요거는 와, 만원이에요. 자, 지금 별의 눈물이요. 백화죠. 사이즈가 이렇게 크거든요. 자, 얘를 지금 재보면 14cm 됩니다. 화분 지름이. 여기에 엄청나게 풍성하게 이렇게 한가득 심겨져 있는 별의 눈물인데 지금 만원이고, 얘가 곧, 자, 백화를 곧 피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중간중간에 지금 몽오리 진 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보이거든요. 얘도 또 꽃피면 진짜 예술이죠. 별의 눈물. 자, 없으신 분들 한번 키워보시는 걸 강추드려요. 29번입니다. 30번 벤바입니다. 벤바디스고요. 8,000원입니다. 요것도 사이즈 보시고, 요것도 벤바가 지금 4두로 커다랗게 올라가 있어요. 자, 이것도 화분 가득하게 오목하게 생긴 얼굴들이, 요 얼굴은 또 좀 사이즈가 크죠? 이렇게 4두로 한가득 올라가 있는 벤바디스 30번 금액이 끝내주죠. 8,000원입니다. 자, 31번 갑니다. 자, 요거는 이름이 카니발이래요. 와, 카니발도 처음 나오는 아이인데, 자, 요렇게 사각분에 심겨 있고요. 색감이 엄청 영롱한 것 같아요. 자, 겉에 완전 살구, 은은한 살구빛에 안쪽에는 완전 핑크.
핑크보라? 그런 느낌인데요. 지금 보면 7두로 보이죠? 이거는 진짜 실물 색상이 너무나 맑고 더 예쁜 것 같습니다. 31번 카니발 만원입니다. 32번 펑퀸이고요. 요것도 만원의 행복 만원입니다. 자, 요 핑크 화분은 이걸 수제분이라고 구매를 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꽃 한 번 같거든요. 자, 인텐핑크 색상 요런 사각분에 심겨있는 펑퀸. 자, 화분 색감이나 뭐 펑퀸 색감이나 거의 같죠. <laughs> 예쁜 코랄색으로 투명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자, 수형이 이렇게 오두로 쭉 뻗어 있어요. 32번입니다. 33번은요, 나나코미니고요. 만원입니다. 자, 요것도 나나코미니 안쪽에 목대부터 보였거든요. 자, 목대 완전 굴빵한 목대, 얼굴은 또 이렇게 쪼매만한 얼굴을 하고 있는 나나코미니. 이 아이도 꾸준히 인기가 있더라고요. 이 귀요미 이 요런 얼굴 때문인 것 같은데, 자, 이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가 앉아있죠. 얼굴이 굉장히 귀엽고 예쁩니다. 33번 나나코미니 만원입니다. 34번 성령 철화입니다. 11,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이 예쁘죠? 빵빵하게 이렇게 긴 타원형 생긴 이런 분에 심겨진 성형 철화. 자, 쌩얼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딱 보이고 뒤쪽에 철화들이 이렇게 있고, 자, 사이즈도 좋은 편이에요. 사이즈 큽니다. 자, 요런 성형철화 34번 11,000원입니다. 35번은요, 루돌프라는 아이입니다. 15,000원이에요. 자, 루돌프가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와, 이거 일단 옆에 손톱. 자, 삼두 커다란 얼굴 삼두가 올라가 있는데 이것도 분 사이즈가 높이가 꽤 있어요. 화분 높이가 15cm 정도 됩니다. 여기에 우리 루돌프도 굉장히 얼굴이 참 예쁜 아이. 자, 색감 진하게 물들어서 삼두가 이렇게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는 모습이 굉장히 예쁜데요. 금액도 아주 착합니다. 35번 15,000원입니다. 36번 파키포리아입니다. 이것도 15,000원에 내주셨어요. 자, 이것도 화분이 사이즈 꽤 있죠. 이것도 분 높이는 15cm 됩니다. 요런 분에 지금 파키포리아 목대 완전 꼴박지를 하고 있고, 자, 위로 올라가 볼게요. 아주 짤통하니요. 이게 되게 오동통하게 생겼죠. 파키포리아 나온 것 중에. 그리고 얘도 역시 사랑초를 데리고 있어요. 요 아이 꽃 핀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예쁜 꽃을 기대하면서 사이즈 좋은 파키포리아 15,000원입니다. 37번 캉캉입니다. 7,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분 높이가 15cm 정도 되는 요런 롱분에 심겨 있는데, 자, 목대, 제 손가락만한 목대를 쭉 올리고 있죠. 여기에 프릴이 예쁘게 잡혀있는 캉캉. 자, 위에서 사이즈 보시고요. 프릴을 끝내주고 색감도 예뻐요. 37번 7,000원입니다. 38번 레몬로즈입니다. 13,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분 높이가 꽤 있네요. 이거는 15cm 넘겠는데 16cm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레몬로즈 목대 완전 꿀벅지. 여기에 보시면 목대를 타고 쭉 올라가서 목대 옆으로 아가들이 많이 붙어 있죠.
자, 두수가 많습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생겨서 레몬로즈 색감도 여리여리한 색감을 내고 있는 레몬로즈 38번 13,000원입니다. 39번요. 미인이라고 합니다. 13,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아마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요것도 분높이가 16cm 정도 되는 롱분에 심겨 있고요. 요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잎장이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생겼죠. 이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분체를 뽀얗게 한 연두빛에다가 잎장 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어요. 되게 신기하게 생겨나요. 이름이 미인이라고 합니다. 39번이에요. 40번요. 자, 요 아이는 프릴 수연입니다. 13,000원. 요것도 사각 롱분인데 16cm 정도 되는 롱분에 심겨 있습니다. 프릴 수연이래요. 요거 얼굴 굉장히 크죠? 큰 아이가 지금 딱 보면 한 개, 두 개, 세 개, 요 밑에까지 진한 색감 빨갛게 이렇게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요쪽에도 지금 굉장히 많아요. 그죠? 자, 요런 프릴 수연 40번 13,000원입니다. 41번요. 우주목 백금입니다. 15,000원입니다. 요것도 롱분인데 이것도 보시면 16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분 높이. 자, 우주목 백금이에요. 그리고 우주목도 나왔었는데 얘는 백금. 자, 하얀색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색감. 세로 줄무늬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고, 얘도 지금 보니까 옆에 사랑초가 딱 같이 <laughs> 올라가 있어요. 얘도 꽃을 핀다고 합니다. 피운다고 합니다. 자, 요런 우주목 백금이고요. 41번 15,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유보라님의 또 예쁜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자, 금액대가 다 오늘도 거의 처분하는 가격으로 이렇게 또 내주셨죠. 보시면 7,000원부터 해서 거의 10,000원대인 것 같아요. 또 사이즈가 작은 아이들이 아닙니다. 또 오래오래 키우신 목동이고, 자, 이 리톱스도 너무 멋있고 가격이 너무 착하죠. 자, 요 아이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찐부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